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근거로 해서 멈추지 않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아주 큰 박해를 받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 로마 군인들은 그리스도인을 잡아다가 원형 경기장에 던져 놓아서 이 사나운 짐승들에게 잡아먹히거나 또 불에 태워지는 그러한 큰 핍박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혹독한 핍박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더욱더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지키는 이 성도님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저들이 믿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저렇게 죽음도 불사하며 믿음을 지키는가 질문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순교자의 피는 씨앗이 되어서 다른 그리스도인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 로마의 핍박은 수많은 순교자들을 만들게 되었지만 이 복음의 불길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다 큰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러한 위기를 받게 되었지만 그들의 복음 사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곳을 떠나 다른 곳에 가서 여전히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려 할 때, 또 복음을 증거하려 할 때 뜻하지 않게 반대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차별을 받기도 하고, 또 가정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지만 냉소적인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낙심이 들고 절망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이대로 포기해야 되는가? 도저히 안 되나 보다. 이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포기하면 안 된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한다. 끝까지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 이야기를 기록한 글이 아닙니다. 오늘 현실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또 그렇게 전해진 복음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은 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는 어떠한 능력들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살펴볼 말씀은 복음은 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지만 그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거부를 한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소동시켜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고 또 핍박을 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 그들은 왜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마음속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큰 기적의 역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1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란 닫힌 입술에서는 능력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며 나갈 때 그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우리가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한 검이 되는 것입니다. 완악한 마음을 찔러 쪼개 결국에는 구원의 큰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씨앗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그냥 창고에 잘 보관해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난다 할지라도 그 씨앗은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아무리 황폐한 땅이라 할지라도 씨앗을 땅에 뿌려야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고 마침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슴 속에 그냥 간직해 두고만 있는다고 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수많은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강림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있었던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이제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전했던 말은요, 결코 화려한 말이나 유혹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가 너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였다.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에 성령이 임하시니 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찔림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슴을 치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날 성령의 큰 기적의 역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3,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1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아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입술을 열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요, 특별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모든 성도님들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이 제자들을 불러놓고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복음은 반대와 핍박 속에서 자라납니다. 이 사도행전 14장 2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이 복음을 막고 방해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전해질 때 반드시 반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사탄 마귀가 그냥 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뒤에는 분명히 사탄 마귀의 역사도 함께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모습을 바라보며 시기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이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의 그러한 사역을 막고 방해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 겉으로 보기에는 사탄 마귀의 승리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사단의 역사가 크다 할지라도 복음의 역사를 뒤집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탄의 역사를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뻗어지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49년 중국 공산당이 집권했을 때 마오쩌둥은 이 종교를 인민의 아편이라고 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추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성경을 모두 불태우고 예배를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렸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끌려가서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바라보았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중국 교회는 끝났다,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교회의 성도들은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숨어서 가정에서, 들판에서, 산골짜기에 들어가서 3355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비록 수많은 지도자들이 감옥에 투옥되고 순교를 당했지만 그들의 신앙은 오히려 순수해졌고 더욱더 경건하게 굳건하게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풍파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5장 3절부터 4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을 지키려 할 때, 또 복음을 전하려 할 때 우리는 조롱과 거부와 심지어 손해도 보게 됩니다. 그때 기억해야 합니다. 이 복음은 반대와 핍박 속에서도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없이는 신앙이 깊어지지 않습니다. 눈물이 없이는 믿음이 단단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시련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결국에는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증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탄 마귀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가 감옥에서 교회들을 향해서 눈물로 편지를 썼을 때 교회들은 오히려 단단하게 세워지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며 맞는 우리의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의 눈으로 보기엔 실패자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마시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살펴볼 말씀은 이 복음은 멈추지 않고 계속 퍼져나갑니다. 자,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요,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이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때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했냐면 그 자리를 떠나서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서 다시 복음을 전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6절부터 7절까지 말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그곳을 피했던 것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이 핍박을 피해 다른 곳으로 가서 거기서 다시 복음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멈추지 않는 복음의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흘러가는 물줄기가 있는데 그것을 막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줄기를 막으면 당시에는 잠깐 멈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곧 다른 길로 물줄기가 새로 생기면서 그곳으로 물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지역에서 박해가 일어나면, 그래서 문이 닫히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른 곳에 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는 사도행전을 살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거리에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교를 통해 예루살렘 교회에 아주 큰 환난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증거할 수 없었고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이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어떻게 됐느냐? 이 사마리아로, 로마에 있는 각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복음을 증거했을 때 이 하나님의 복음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코로나 팬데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온 세상을 덮었을 때 세상은 문을 다 닫아버렸습니다. 교회의 문도 닫히고 예배가 중단되었으며 이제 더 이상 모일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야말로 교회의 큰 위기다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해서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또 줌을 통해서 소그룹 모임을 하게 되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복음을 증거되는 기회가 확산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전염병이나 이러한 것들은 언제나 교회를 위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로마 제국이 다스릴 때 그 지역에 흑사병이 돌아 때가 있었습니다. 흑사병이 돌자 많은 사람들이 그 병에 있는 사람들을 버리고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아서 그들을 돌보며 그 흑사병을 이겨 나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며 저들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이다 하면서 그리스도가 더욱더 확산되어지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은 단순히 설교 말씀으로 인해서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 앞에서 신실한 모습을 보여줄 때, 또 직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정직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줄 때, 어려운 이웃을 전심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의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첫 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욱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삶으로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느냐? 세상이 막히고 환경이 힘들고 그래도 복음은 결코 멈춰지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올 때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귀한 사명 감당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 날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있는 수많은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거룩한 나라를 세워나가는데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마지막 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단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이영훈 대표총회장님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황선욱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열심히 복음 사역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늘문 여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큰 기적의 역사를 더하여 주셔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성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헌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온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물 올려드리는 모든 손길 가운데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창립 33주년 기념 가을 부흥회와 축복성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립 33주년 기념 가을 부흥회와 축복성회 당일날 좋은 일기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이 많이 참석하시고 또 가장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하실 우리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과 강사님들의 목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축복성회를 위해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교회에 임할 수 있도록, 교회의 큰 부흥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의 건강과 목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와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대표 총회장님과 함께 ACLS 성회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그 성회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재직들과 주의 종들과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다 함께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